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2016년 12월 24일 성탄 전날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초음파 증례는 동영상 증례 171번째 증례가 되겠습니다. 예, 59세 남자분에서 음수 후 초음파 스캔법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췌장 초음파 스캔 때 장관가스 때문에 관찰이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법을 사용합니다만은 가장 확실하고 유용한 방법은 물을 먹여서 위에 물을 채운 뒤에 초음파 검사하는 방법이 가장 유용합니다. 예, 증례 발표 전에 제가 조금 소개를 드릴 게 있습니다. 이 2017년 알피니온 초음파 아카데미 일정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 주 알피니온에서 마련한 초음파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의사 선생님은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장소는 서울시 마포역, 서울시 지하철 마포역 2번 출구로 나가시면 그 앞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건물이 일진 빌딩인데 일진 빌딩 8층 강당에서 알피니온 초음파 아카데미를 개최합니다. 일정은 1월 15일, 2월 19일, 3월 19일, 5월 20일, 7월 16일, 9월 17일, 11월 12일, 12월 17일. 금년에 토탈 전부 8차례 하는데 3월 달만은 서울 코엑스 빌딩에 합니다. 서울 마포에서 할 때는 오전 9시 반에서 12시 반, 서울 코엑스에서는 오후 12시 20분에서 오후 3시까지 하게 되겠습니다. 강좌는 종괴성 간질환, 미만성 간질환, 복부 보험에서 가는 복부 초음파 기본 스캔, 담낭, 담도, 췌장, 신장, 방광, 전립선, 소화관, 갑상선 질환 이런 제목으로 저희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의 강사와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강사가 같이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무료 강의고 참가 선생님한테는 강의 자료 메일을 무료로 선사합니다. 강의는 기본 스캔법 강의 20분, 그 다음에 증례 토의 30분, 그 다음에 live demonstration 20분 후에 커피 브레이크를 가지고 끝날 때까지 세 조로 나눠서 초음파 hands-on 코스를 진행합니다. 강의 내용이 굉장히 알차고 도움이 많이 된다는 정평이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증례를 보겠습니다. 자, 이 환자는 59세 남자분입니다. 1개월 전에 건강검진으로 시행한 복부 초음파 검사에서 장관 가스 때문에 췌장 관찰이 불충분해서 재검을 위해서 본 의원에 왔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역시 장관가스와 비만 체격으로 췌장 관찰이 곤란했습니다. 그래서 50cc 물을 마시게 해서 위를 충만시킨 후에 췌장을 관찰해서 충분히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췌장 관찰 시에는 이 음수법이 아주 유용한 기법이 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심하부 횡단상입니다. SMV splenic vein, 이쪽이 head body tail입니다. Aorta inferior vena cava인데 안에 이제 좀 obese 해가지고 mesentery가 굉장히 fat이 많고 또 장관 가스 때문에 이 관찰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oblique scan을 해봤습니다. Oblique scan 하니까 이쪽도 또 stomach 가스 때문에 췌장의 tail 부분 관찰이 곤란했습니다. 그 다음 심하부 종단상 그래도 조금 낫았습니다. 여기 pancreas의 body 부분이고 stomach, aorta, left liver입니다. 그래서 환자한테 50, 100cc 물을 먹였습니다. 물을 먹이니까 stomach에 물이 이렇게 채이고 pancreas가 그래도 관찰이 용이해졌습니다. Pancreas head, neck, body, tail이죠. 예. 그리고 좀 oblique scan 해가지고 pancreas tail을 관찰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심하부 종단상은 조금 더 나았습니다. Oblique scan 하니까 예, pancreas tail이 관찰이 좀 더 용이해졌습니다. 심하부 종단상에서 pancreas body고 splenic vein, splenic artery, SMA aorta입니다. 그 다음 probe를 좀 이동해가 portal vein이고 SMV, pancreas neck하고 uncinate proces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portal vein이고 IVC고 pancreas의 head proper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칼라 도플라상입니다. 1번이 splenic vein, 2번이 splenic artery, 3번이 pancreas body tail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환자한테 물을 먹이고 초음파 스캔하면 관찰이 용이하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 드릴 것은 용초사입니다. 용초사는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라서 제가 운영하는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매달 8회 초음파 강의와 hands-on 코스를 진행하는 모임이 되겠습니다. 예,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이 편한 세상 아파트에서 진행하는데 용산경찰서 맞은편에 있어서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
교육 일정은 3월 2일부터 3월 25일까지 8차례 걸쳐서 초음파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참가비는 99만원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합니다. 정원은 8명이 있고 선착순 마감한데 지금 한 분이 등록하셨고 세 분이 지금 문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아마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신청하신 분에게 초음파 스캔 DVD 세트 7장인데 33만원짜리를 증정합니다. 그러니까 99만원 강의료에 33만원짜리를 빼버리면 실제로는 66만원이 되는 셈입니다. 초음파 스캔 DVD는 7장으로 구성되었고 12파트입니다. 복부 전 영역을 커버했고 여성 생식기, 갑상선, 경동맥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많은 병원에서 이 DVD를 구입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DVD 동영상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sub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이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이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여기, GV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이 되죠. 영상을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inferior이 되죠. 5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5번이 됩니다. 그러면 5번을 한번 tracing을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제가 설명하는 DVD입니다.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구입하셔가 내년에 초음파 전면 보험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5번이 pushing이 잘 되죠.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5번을 길게 tracing 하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